36 응. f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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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t 발 응. noun, 응. noun. 응. 피, f, 뭐야? f r p f 어, p f 응. 점. 응. o v the foot foot, over, over 뭐, foot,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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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복수형. 복수형인가? 음. 아, 싱글립 복수형. 단수형이고. 아. 피시 발들. 발들. 음. 아, 복수형. 음. 발에. 음. 자, 스토리 세븐 펠로우. 펠로우. 펠료. 펠가 뭡니까? 모르겠어요 음. 나운. 저 어맨. 맨. 자, 해석해 보세요. <laughs> failure가 녀석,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을 좀 낮춰 보는 말. 정도 보면 돼. 음. 자, example. 음. she, if. she, if. 어, she, s-e-e. -E. S -E -E. S -E -E. she, if. if. those. those. Do, those. th-o-s-e, T -h -o -s -e. those. 어, failures. failures. 어, failures. as 붙인 거. 어 뒤어 FE FE 아이 펠로 웨이 웨이 좀 펠로우 로우로우 원트 썸 비어 원트 썸 비어 비어 어왜 비어 어아썸 비어 응응가 보다 음. 말이 있고 알아보다 음. 이런 말이 있어. 음. 그러니까 알아보세요 이런 말이야. 음. 이 앞에 맨 처음 명령어니 알아보세요. 음. If d o e 만약에 만약 예, 그, 그 녀석들이 그 d o e 가그고 failures가 녀석들이야. 음. 그, 그 녀석들이 원한다네. 원하는지를 원하는지 어 음. some beer 어, 그 맥주를 음, 맥주. 음, 약간의 맥주를 뭐좀 음. 더. 자 t h i r t 이거 yes인가 yes인가? 어디 이거 이제서? 네. 응. 어, 별로였어. S 붙어가지. 어. 자, t h i r y e felt. felt. felt가 뭡니까? 네, 아까 그 뭐야, f e e l 이요 g 어. 응. 자, f e r b felt. past tense. past tense. and? and participle. 응, 그렇지. participle of feeling. 맞느 느꼈다. 응. 아. 음. 과거 음. 시제. 어, 펜텐스가 c가 음. 아니고 아. s이야. 아. 또 음. 시제. 그리고 분사 어. 느끼다의 음. 그것죠. story nine. 음. fence. 펜스. fence? 스가 뭡니까? 울타리. 어, 그것죠. noun. o w a wall. a wall. made. made. of. of. wood. wood. or o wire wire comma comma dividing dividing to w a r r o areas to w two mm um, to two areas areas of the overland the o v end r l a overland 음 울타리 음한벽 um. um. 만들어져요. 음 um. 나무 음 um. 또는 음 um. 이거 철사? 그음 어. 그 와이어가 음. 뭐 철사줄을 음. 아니면 줄을 와이어라고 하거든요. 음. 그냥 줄이라고 해요. 음, 줄로. 아, 철사줄 아닐 수도 있다 음. 이거 그 어. 음. 어. 나눠요. 음. 두개의 어. 어. 구역으로. 그렇지. 땅을. 그쵸 그렇죠. 음. 이거 젬플. 응. 음. On backyard fence. Yard. 음. Fence. 이거 음. 백 yard 붙일 거야. 어 붙이고. 음. 음. 다음 뒷마당. 그렇지. 울타리. 음, 그렇죠. f e w Few. few? 음. 어, f e 뭡니까? 몇몇이. 음, 음. 음. Object. object. Not many. Not many. 음. 음. 몇몇이. 안데 아, few가 음. 가장 기본 뜻이 음. 적은, 적은? 적은이 그 몇몇이라고도 해석은 음. 해. 음. 근데 가장 기본 뜻이 어, 적은이. 아만원이 그래서 몇몇이라고도 번역하는 음, 거야. 음. 몇 사람 안 된다 이래 가지고. 음. Example. 음. She, has she has very few has very few friends. friends. <웃음> 음. <웃음> 그녀는 음. 가지고 있어요. 음. 매우 적은 음. 친구들. 음. 왠지나 For... 같은 사람이네. 근데 나도, 그런 사람 많대 응, 나도 친구가 별로 없는데 그렇지 음. 일본에도 그런 사람 많던데 근데 음. 일본은 대부분 그렇던데 음. 나 깜짝 놀랐다 아.